안녕하세요. 일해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집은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구미 촌집을 소개드립니다. 구미시 무일면 송삼리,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산자락에 있는 점이 매력인 집이에요. 선산읍까지 차로 15분, 선산 IC까지 10분 거리에 위치하며 맑은 공기와 새소리를 만끽할 수 있어요. 차 한두 대 주차할 수 있는 크기의 마당입니다. 남향주택으로 주변 시세 대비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게 올라온 매물입니다. 마당엔 크기도 넉넉한 창고가 있어요. 이 공간은 잘 활용하면 목공, 도예 등 내 손으로 무언가 만드는 작은 작업실 또는 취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마당 앞으로 펼쳐진 푸르른 산자락이 너무 이쁘죠? 이제 실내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 144평, 주택 19평으로 주택은 혼자 또는 둘이 살아가기 좋은 크기예요. 실내 구조는 방 2개, 주방, 거실, 욕실과 창고 구조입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남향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요. 주방입니다. 아담한 주방이지만 싱크대 공간이 넉넉하여 요리하기에 불편함은 없어 보여요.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. 다음으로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연 속 나만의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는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더 많은 매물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 후 궁금한 점은 언제든 편하게 우측 상단 번호로 전화주세요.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